네, 반갑습니다. 고영 주주님들 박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고영이 오늘 하루 만에 25% 가까이 급등이 나와주면서 신고가를 경신해 25,000원까지 상승을 했는데요. 제가 오늘 고영 말씀드리는 이유가 단순히 오늘 급등했다 이게 아니에요. 이 회사는 지금 본업과 신사업이 동시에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매우 드문 케이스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본업에서는 AI 서버 검사 장비 수요가 터지고 있고, 신사업에서는 뇌수술 로봇이 미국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팔리기 시작했습니다. 즉, 이 두 가지 성장 엔진이 동시에 점화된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많은 주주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우리 고영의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는 건지, 언제 매도하면 되는 건지 제가 최고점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주주분들은 정말 수익과도 직결되는 내용이니 오늘 이 영상 하나로 고영 대응 전략 완벽하게 정리해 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앞으로 우리 고영이 25,000원을 넘어 더 크게 비상할 수 있도록 고영 화이팅! 이렇게 응원의 댓글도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우리 고영이 어떤 회사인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고영은 3D 측정 기반 검사 장비 분야에서 글로벌 1위권 기술력을 가진 회사죠. 2008년 코스닥에 상장을 했고 미국과 독일, 중국의 현지 법인을 두고 글로벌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자, 쉽게 말씀드리면 제조 공정의 눈 역할을 하는 회사라고 할 수 있죠. 스마트폰과 자동차 전자부품, 서버 기판, 이러한 전자제품들을 만들 때 PCB 기판 위에 납땜을 제대로 됐는지 3D로 검사하는 장비를 만드는 겁니다. 이 사람 눈으로는 절대로 못 보는 미세한 불량을 AI 알고리즘과 정밀 과학 센서로 잡아낸다는 거죠. 이 장비 없으면 삼성전자도 LG도 제품을 제대로 못 만듭니다. 그만큼 이 대체 불가능한 필수 장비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최근 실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이게 진짜 중요한데요. 고영의 3분기 실적이 매출액 603억, 전년 대비 30%나 증가했고, 근데 더 놀라운 건 영업이익이 47억, 전년 대비 576%나 증가를 했습니다. 거의 6배 가까이 폭증한 거라고 할 수 있죠. 자, 근데 여기서 핵심은 미주 지역 매출입니다. 이 3분기 미주 지역 매출만 224억으로 전체 매출의 37%가 미주에서 나온 겁니다. 이 분기 사상 최대 매출을 달성한 거예요. 자, 그렇다면 왜 미주가 이렇게 터졌을까요? 지금 메타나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AI 데이터 센터에 천문학적인 투자를 쏟아붓고 있거든요. 특히 대만 업체들이 미주 지역 투자에 확대하면서 서버향 검사 장비 신규 수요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실제 서버향 매출만 168억으로 66% 넘게 증가했고, AI 기반 스마트 팩토리 소프트웨어도 3분기 누적으로 이미 작년 전체 실적을 넘어섰습니다. 자, 이게 뭘 의미하냐? 이 성장세가 일회성이 아니라 구조적인 흐름이라는 겁니다. AI 시대가 열리면서 데이터 센터가 늘어나고 서버가 늘어나고, 이 서버를 만들 때 PCB 검사가 필요하니까 고형 장비 수요가 폭발하는 구조라는 거예요. 즉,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소리죠. 자, 근데 더 흥미로운 건 신사업, 이 의료용 로봇인데요. 고영이 15년 동안 개발한 지니언트 클래니얼이라는 뇌수술 로봇이 올해 국내 기업 최초로 미국 FDA 승인을 받았습니다. 자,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이 로봇은 세계 최초 침대 부착형 뇌수술 로봇으로 뇌전증, 파킨슨병, 뇌종양 같은 고난도 뇌질환 치료에 쓰이는데요. 뇌수술이라는 게 치료 부위가 아주 미세하고 위험도가 높거든요. 근데 여기서 고영의 정밀 제어 기술이 빛을 발하는 겁니다. 국내에서는 이미 서울대병원이나 삼성서울병원, 세브란스 같은 상급 종합병원들이 도입해서 수백 건 이상의 수술에서 이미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 더해 올해 7월에 미국 대학병원에 처음으로 판매용으로 설치가 됐다는 건데요. 단순한 테스트용이 아니라 실제 수술에 쓰이는 판매용이라는 게 핵심이고 조만간 엄청난 매출로 이어질 겁니다. 자, 그렇다면 미국 시장이 얼마나 큰지 한번 보자면 미국 뇌수술용 로봇 판매가 가능한 상급병원이 총 1,400개가 넘는데 고영은 우선 이 300개 병원의 타깃으로 집중 공략에 나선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미국의 유명한 학회 CNS에서 기존 뇌수술 내비게이션 시스템과 비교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는데요. 우리 고영의 지니언트 클래니얼 장비가 정확도와 수술 워크플로우 효율성이 더 뛰어난다는 결과가 나오면서 미국 의료진들 사이에서 신뢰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지난 6일에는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연구팀이 작성한 논문이 미국의 JNS라는 세계적인 권위학술지에 게재됐거든요. 이건 단순히 논문 하나가 실렸다는 게 아니라 고영 로봇의 안정성이 국제적으로 검증됐다는 의미입니다. 자, 여기서 또 투자 관점으로 봐야 될 게 있는데요. 이 로봇 한 대 가격이 얼마인지 아세요? 120만 달러, 한화로 약 16억인데 내년에 미국 시장에서 30대 이상 설치가 가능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 향후 3년 내 100대 이상 판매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단순 계산만 해보더라도 120달러 30대면 480억이고 100대면 약 1600억 이상입니다. 현재 고영 분기 매출이 603억인데 로봇으로만 연간 수백억에서 수천억대 매출이 추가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의료 로봇은 한번 병원에 도입되면 후속 매출도 발생하는 구조라 소모품, 유지보수, 업그레이드 등 장기적인 성장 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미국만 있는 게 아닙니다. 고영은 지금 일본의 PMDA 승인을 11월 내로 목표하고 있고 중국도 연내 품목허가 접수를 준비 중입니다. 또 홍콩, 동남아, 인도까지 시장 진출 속도를 내고 있어 글로벌 확장이 본격화되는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더 큰 그림을 보자면 글로벌 의료용 로봇 시장이 2023년에는 227억 달러에서 2030년에는 500억 달러로 거의 2배 가까이 커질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고영이 FDA 승인을 받고 미국 시장에 실제로 판매를 시작한 시점, 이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현재 기술적으로도 타이밍이 너무나 좋습니다. 오늘 고영 주가가 24,500원까지 25% 넘게 급등을 하면서 신고가를 경신했죠. 물론 주가도 중요하지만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이 거래량이 10배 이상 터졌습니다. 이건 평소 대비 엄청나게 폭증을 한 건데 이게 뭘 의미하냐? 바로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개입해 들어와서 가격을 키웠다는 겁니다. 전체적인 차트 흐름을 놓고 보더라도 작년 12월 최저점 7,960원에서 오늘 24,500원까지 200% 넘게 상승을 한 건데요. 최근 6개월 동안 이 박스권 안에서 갇혀있다가 이 박스권 하단 14,000원대에 시작해 상단을 뚫어버리더니 21,000원대까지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그 이후 한 차례 조정을 받으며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려고 가격을 의도적으로 눌렸죠. 여기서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을 전부 다 받아먹은 뒤 의도적으로 거래량을 폭발시키면서 가격을 펌핑시켰습니다. 자, 여기에 더해 이동평균선도 보시면 완벽한 정배열 위치에 있는데요. 주가가 모든 이동평균선 위에 있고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 위에 있는 강력한 상승 추세 구조예요. 자, 이건 단순히 기술적인 반등을 넘어서 역대급 거래량을 동반한 세력들의 상승 신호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목표가와 대응 전략을 잡고 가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 신고가를 찍었기 때문에 장 끝날 때쯤 되면은 차익 실현 매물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이 윗꼬리가 길게 남기는 역망치형 캔들이 연출될 건데요. 그래서 단기적인 목표가는 27,000원 부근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급등으로 인해 조정은 필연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어디까지 빠지는지 이 지지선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기존 주주분들은 오늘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신고가 돌파가 나왔으니까 조금 더 끌고 가면서 홀딩을 유지하다가 수급 흐름과 거래량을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만약 지지선 이탈 시 일부 차익 실현을 고려하셔서 익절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지선과 익절 라인 같이 잡아드릴게요. 오늘 장대 양봉 캔들 절반과 앞전에 저항선이었던 22,000원에서 21,500원 이 가격 잘 기억해주세요. 물론 리스크도 있지만 우리 고영의 지금 펀더멘탈과 차트가 동시에 받쳐주는 상황에서 이 정도 리스크는 감수할 만한 수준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고영의 투자 포인트 총 정리해드리겠습니다. AI 데이터 센터 투자 확대로 서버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해 이 PCB 검사 장비가 필수적이게 됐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 고영이 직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고 미주 매출이 확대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서버향 매출도 성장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 최초로 FDA 승인을 받은 뇌수술 로봇의 미국 판매 본격화로 역대급 매출이 지속이 될 겁니다. 대당 16억짜리 로봇이 3년 내 100대 팔리면 1,600억 매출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의료 로봇 시장이 2030년까지 2배 성장에다가 신고가 경신, 거래량 10배 폭발, 모든 이동평균선 정배열, 모든 지표와 펀더멘탈, 차트가 동시에 터지는 중요한 변곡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고영은 지금 단순한 검사 장비 회사가 아닙니다. AI 시대 필수 인프라인 서버 검사 장비 수요가 구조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신사업에서는 글로벌 의료용 로봇 시장 확대라는 메가트렌드 속에서 미국 FDA 승인을 받고 본격적인 상업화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자, 이 두 가지가 동시에 폭발하는 매우 드문 타이밍에 차트마저 역대 신고가 돌파라는 완벽한 구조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고영 관련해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AI 서버 검사 장비 섹터 전체적인 흐름과 의료용 로봇 FDA 승인 후속 진행 상황, 미국 병원 계약 소식 일정 전부 체크하고 차트상 이렇게 저점 매집 구간 오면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거래량과 수급 흐름, 외국인 기관 움직임 분석해서 목표가 도달 시 분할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문자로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자, 띄워드린 제 번호 010-6308-6483 보이시죠?
자, 이 번호로 고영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전체적인 AI 서버 섹터 흐름과 글로벌 거시경제 상황, 의료 로봇 관련 중요 뉴스, 미국, 일본, 중국 인허가 일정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완벽한 매수매도 타이밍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물론 돈을 받는다거나 회원가입 이런 거 일절 없이 100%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이 해주실 건 딱 하나, 구독하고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이미 다른 주식 주주님들께 이런 식으로 많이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실제로 이번에 에코프로 리튬 가격 반등 뉴스 나왔을 때 제가 매수 타점 문자 보내드렸는데, 그날 문자 받으신 분들 저한테 덕분에 타이밍 잘 잡아서 수익 봤다고 감사 문자 엄청 많이 보내셨어요. 근데 못 받으신 분들은 나중에 돼서야 아, 저도 그때 문자 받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후회하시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그런 후회 하시지 말라는 겁니다. 특히 지금 고영 들고 계신 주주분들 혼자서 힘들게 고민하지 마시고, 자, 특히 지금 고영 들고 계신 주주분들 언제 팔아야 되나 혼자서 이렇게 힘들게 고민하지 마시고, 만약 저번처럼 단기 조정 오면 지지 구간 확인 후 여기가 저점 매집 구간입니다 이렇게 알려드릴 거고, 오늘처럼 급등해서 상승할 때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이 매도 타점, 1차 분할 매도는 여기, 2차 목표가는 여기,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문자 받아보시고 아, 지금 고영이 이런 상황이구나 확인만 해주시면 돼요. 매매하실지 말지는 문자 받아보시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는 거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온다고 합니다. 이번에 대응 잘해서 최고점에 매도에 큰 수익 볼 준비가 되신 분들은 010-6308-6483으로 고영 두 글자 적어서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책임지고 수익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항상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